우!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은 랜덤 메뚜기 디펜스 한번 해볼 겁니다. 제가 랜덤 벌레 디펜스 두 편 올렸다가 두 편 다 노딱을 먹긴 했는데요. 뭐 노딱 먹은 거 중요합니까? 여러분들이랑 같이 즐길 수 있으면 그냥 그걸로 된 거지 뭐. 사실 이 컨텐츠가 조회수가 잘 나와요. <laughs> 아무튼 오늘은 랜덤 메뚜기 디펜스를 해볼 건데 또 노란 딱지를 맞을 수가 있지만 메뚜기들 중에 특히 벼메뚜기 같은 경우에는 식용으로도 굉장히 널리 사용하고 있거든요. 밖으로 나가서 다양한 종류의 메뚜기를 잡아가지고 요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Let's go! 랜덤 메뚜기 디펜스 할 수 있는 장소에 도착했고요. 아, 지금 되게 안 좋은 게 제가 도착하기 직전에 여기에 소나기가 내렸어요. 메뚜기들은 날개가 젖으면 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얘네를 찾는데 조금 애를 먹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찾는 게 아예 불가능하지는 않을 테니까요. 다양한 종류의 메뚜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게 하루 종일 날씨가 맑다가 여기 딱 도착하기 직전에 소나기가 내리냐고요, 여러분들. 네, 운이 없으려면은 끝까지 없습니다. 항상 이런 식으로. 여기가 농약을 그렇게 많이 뿌리지 않았으면 개체수는 나타날 거예요. 논을 끼고 있기 때문에 벼메뚜기라든지 콩중이, 팥중이 뭐 이런 친구들이 좀 있을 거거든요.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는 않네. 하필이면 비가 와가지고 지금 땅이 좀 축축한 상태이기 때문에. 오, 찾았다. 아무래도 방아깨비 같거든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문제는 방아깨비 수컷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몸놀림이 빨라가지고 어디로 도망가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암컷이 좋은데 방아깨비는. 수컷은 날개짓을 해서 사라졌습니다, 지금 이미. 네, 여러분들 장소를 살짝 옮겨봤고요. 지금 메뚜기가 보입니다. 이건 송장 메뚜기 같은데 송장 메뚜기 일단 한 마리 잡아볼게요. 도망칠 시간 삼 초 줄게. 삼, 이, 잡았다. 뭐 여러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가 아니네. 한 방에 거의 한 다섯 마리 정도 잡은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요거 전부 다 챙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여러분들 이쪽에 메뚜기 개체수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커다란 메뚜기는 없는 것 같은데 짜잘짜잘한 메뚜기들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풀밭을 포충망으로 휘둘러 보는 것도 괜찮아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날아다니는 메뚜기들이 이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여러분들. 한 번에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대신 뭔가를 골라서 잡거나 그러지는 못해요. 와, 여기 메뚜기 많네. 확실히 많네. 요런 식으로 잡힙니다. 조그만 메뚜기들이 이렇게 잡히게 되는데 지금 잡힌 애들 중에는 보호종 메뚜기는 없는 것 같아요. 바로 앞에 한 마리가 있는데 안녕. 잡았다. 오케이. 자, 요런 식으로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불특정 다수를 잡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대상을 노리고 커다란 메뚜기만 한번 노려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잘 안 날아요. 얘네가 원래 날아야지 이게 특정하기가 쉬운데 날질 않다 보니까 뭔가 분명히 잡기는 조금 힘들 겁니다. 뱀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천천히 앞으로 가보면서 이 메뚜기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한 마리, 한 마리. 벼메뚜기다, 벼메뚜기다. 저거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들. 벼메뚜기가 저 앞에 나타났는데 저건 손으로 잡겠습니다. 진짜 크다. 와, 벼메뚜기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는데? 도망칠 시간 삼 초 줄게. 삼, 이, 잡았다. 오케이. <laughs> 살면서 이렇게까지 푸짐한 벼메뚜기 처음 보거든요. 여러분들 이건 절대 놓치면 안 되거든요. 무조건 챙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그냥 가기는 서운하니까 냄새 한번 맡아보도록 할게요.
어우, it's so delicious. 제가 어렸을 때 제일 처음으로 맛봤던 곤충이 바로 이 벼메뚜기거든요. 바로 챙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벼메뚜기 한 마리 잡았고요. 계속 뭔가 재밌는 메뚜기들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벼메뚜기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쟤는 지금 나의 존재를 모를 거야. 나는 지금 쟤의 존재를 봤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잘 안 보이실걸요? 도망칠 시간 삼 초 줄게. 삼, 이. 아, 도망갔다. 얘는 도망갔다. 아, 아깝네. 너무 아깝네. 진짜 큼지막해가지고 먹음직스러웠는데 바로 이렇게 딱 도망갔네. 걸쳐져 있는 위치가 살짝 불안하긴 했었거든요. 꽤 빠른 속도로 도망갔습니다. 지금 메뚜기들한테는 천국이겠다. 여기가. 저기 한 마리 있습니다. 여기 벼메뚜기도 진짜 크다. 어떻게 이렇게 크냐. 애매한 위치에 있다. 그냥 잡을게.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뛰어갔다 뛰어갔다. 차라리 뛰어라 그래. 그런 식으로 뛰면은 내가 찾기가 쉬우니까. 야, 도망칠 시간 삼 초 줄게. 삼, 이. 요번엔 잡았을 것 같은데? 잡았다. 오케이, 잡았어요. 잡았어. 힘들었다 얘는. 살 통통하게 오른 벼메뚜기 한 마리 또 이렇게 잡았습니다. 바로 킵해주도록 할게요. 사실 뭐 벼메뚜기가 이렇게 힘들게 잡을 곤충이 아니기도 해요. 그래도 여러분들 원래 컨텐츠는 정성 아닙니까? 정성. 주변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방법을 이용해서 컨텐츠를 만드는 겁니다. 벼메뚜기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는 메뚜기들은 다 잡을 생각이거든요. 요 앞에 한 마리 또 나타난 것 같아요. 요것도 벼메뚜기 같은데. 야, 도망칠 시간 삼 초 줄게. 삼, 이. 아, 도망갔어. 야, 도망칠 시간 삼 초 줄게. 삼, 이. 잡았다. 요건 잡았다. 잡았다. 진짜 잡았다. 한 손으로 촬영하다 보니까 이거 양손으로 제압을 못하니까 이게 미치겠네. 잡았었는데 메뚜기를 제대로 잡아야 되니까 손을 돌리는 틈에 빠져나갔거든요. 지금도 안 나오는 거보다 훨씬 낫지. 지금 나오잖아 메뚜기가. 메뚜기가 나오면 된 거야. 저기 있다. 한 마리 있다. 야, 도망칠 시간 삼 초 줄게. 삼, 이. 잡았어. 오케이. 자, 여러분들 푸짐한 사이즈 한 마리 또 킵. 자, 여러분들 여기 근처에서 또 대물 메뚜기 한 마리가 나타났었거든요. 순식간에 사라졌는데 어디 갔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이건 메뚜기가, 야, 이건 조심해서 잡아야 되겠다. 자, 여러분들 지금 잘못하면은 사람을 물 것 같이 생겼어요. 딱 봐도. 어떤 곤충인지 한번 잡아서 다항님한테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어떤 곤충인지. 아! 와, 엄청 빠른데? 어디 갔어? 와, 순식간에 사라졌어. 뭐야? 이렇게 빨리 사라진다고? 방금은 진짜 순식간에 사라졌거든요. 여러분들 깜짝 놀랐네요. 딱 봐도 물고같이 생겨가지고 손으로 덥석 안 잡았거든요. 자, 저거 정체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다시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게 장갑을 꼈고요. 지금부터는 잡는데 거리낌이 없을 거야. 나타나면은 뭐 사마귀든 뭐든 눈에 띄면 그냥 잡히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저한테 이제 망설임 따윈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 호랑거미, 호랑거미, 에이, 한 마리가, 아, 호랑거미, 에이. 아, 여러분들 저 앞에 섬서구 메뚜기가 한 마리 나타났는데 진짜 잡기 쉬운 편이거든요. 얘는 어렸을 때는 이게 새끼 방아깨비로 착각을 했어. 근데 이게 성충이에요. 방아깨비랑 굉장히 닮았죠. 도망칠 시간 삼 초 줄게. 삼, 이. 자, 잡았다. 방아깨비 새끼인 줄 알았는데 섬서구 메뚜기라고 해가지고 다른 종류가 있더라고요. 자, 요것도 바로 킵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도망칠 시간 삼 초 줄게. 삼, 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요번엔 잡았다. 자, 여러분들 송장 메뚜기 잡았는데 송장 메뚜기 요렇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요것도 바로 챙겨놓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이 메뚜기들이 먹는 풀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구역별로 이렇게 개체가 나뉩니다. 아까 그쪽은 벼메뚜기만 보이더니 이쪽은 송장 메뚜기만 보입니다, 여러분들. 자, 벼메뚜기 한 마리 앞에 나왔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일리 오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벼메뚜기씨. 네, 여러분들, 그리고 풀밭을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약간 터진 노린재 냄새 같은 게 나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터진 노린재 냄새입니다. <laughs> 큼지막한 친구도 몇 마리 잡았기 때문에 일단 낮에는 지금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한 번 더 나와볼게요. 아유, 어떻게 된 게 요즘은 컨텐츠가 한 방에 끝나는 법이 없다. <laughs> 네, 여러분들, 야간 돼서 메뚜기 랜덤 디펜스 추가적으로 더 잡아보려고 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지금. 자, 이런 곳에는 또 혼자 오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산여보님 데리고 왔습니다.
자산여보입니다. <laughs> 퇴근하고 또 끌려왔어요.
갈 때 갈 때 바람 부는 거 봐. 오오오오 오, 뭔가 공포영화 같아 자기야. 그치? 빨리 잡고 가자. 여기서 메뚜기 몇 종류만 더 잡아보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뚜기 종류들이 바람 부는 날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날에는 풀에 찰싹 달라붙어서 아예 움직임을 멈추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모로 운이 안 좋네. 낮에는 비가 오고 밤에는 바람이 불고 지독하네 진짜. 어떻게든 컨텐츠 실패하게 하려고 지금 저기 메뚜기 약충이 하나 보이는데 약충도 한번 잡아볼게요 여러분들. 미안하다, 내가 지금 뭐 작은 거 큰 거 가릴 때가 아니다 친구야. 메뚜기 약충 챙기겠습니다. 마리수가 부족해서 지금 다시 나온 거기 때문에 종류도 중요하지만 마리수가 제일 중요합니다. 어, 여기 호랑거미 또 있다. 호랑거미 에이, 두 마리가 에이. <laughs> 오, 여기 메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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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못 잡았다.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구만. 오, 깜짝이야.
왜?
귀신인 줄 알았어.
내가 아직도 자산 여보로 보이니?
농담. 감자튀김 먹을래?
응, 먹을래.
빨리 따라와. 여러분들 귀신 다루기 쉽죠? 송장 메뚜기, 송장 메뚜기 잡았다. 송장 메뚜기 이렇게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여기 여치 종류가 하나 있네요 여러분들. 무슨 여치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귀뚜라미 같이도 생겼는데 요것도 한 마리 챙겨보겠습니다. 잡았다. 오, 여치다 여치. 여치들은 턱이 날카롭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산먹보 뜬다는 소리 듣고 전부 도망간 것 같아요.
뭐가?
벌레들이.
나 좀 어, 잘 나가는 사람이야.
어?
곤충계에서는 조금 한따까리해. 나 오니까 싹 다 도망갔잖아 지금.
자랑이다.
<laughs> 자, 여러분들 포인트 이동하는 중에 지금 뱀을 만났는데, 야, 이건 살모사 같습니다. 살모사. 자, 손대지 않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laughs> 뭔데 뭔데 도망가는 거야? 눈앞에 있는 메뚜기 잡는 거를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자, 벼메뚜기 잡았다. 너무 오랜 시간을 할 수는 없어서 자산여보님 내일 출근해야 되거든요. 메뚜기 충분히 잡았고 복귀하겠습니다. 일단은 잡은 메뚜기들 들고 집에 가서 랜덤 메뚜기 디펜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집으로 자산먹보.
돌아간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메뚜기 잡아서 돌아왔고요. 많은 종류를 잡지는 못했지만 송장 메뚜기, 각시 메뚜기, 벼 메뚜기, 섬서구 메뚜기 크게 네 종류의 메뚜기를 잡아왔습니다. 메뚜기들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요리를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 건데 노란 딱지가 진짜 너무 무섭거든요. 생물의 특징을 자세하게 보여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마늘이랑 소금, 후추 넣고 기름에 살짝 볶아가지고 이 친구들의 맛을 볼 거예요. 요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메뚜기들은 전부 다 손질을 해놨고요. 메뚜기 손질하는 방법은 뒷다리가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 있잖아요. 꺾여 있는 부분에서 끝부분, 가시가 돋친 점프를 뛸 때 사용하는 그 끝부분을 꺾어서 띄워주시면 되고요. 날개만 비틀어서 제거해주시면 메뚜기 손질은 끝나게 됩니다. 메뚜기들은 하루에서 이틀 정도 내장에 들어있는 배설물을 전부 다 빼준 다음에 요리하셔야 잡맛이 나지 않아요. 저도 하루 이상 보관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굉장히 간단할 겁니다. 마늘만 좀 다져주도록 할게요.
마늘은 칼등으로 눌러서 부숴주세요. 이렇게 칼등으로 눌러서 부숴주세요. 부숴준 다음에는 그냥 칼로 잘게 다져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칼 손잡이 밑에 부분을 활용해서 눌러서 으깨주셔도 됩니다. 저는 눌러서 으깨주는 방법을 사용할게요. 오늘은 마구마구 눌러서 으깨주세요. 네, 여러분들 이제 팬에 기름 둘러주고요. 들어간다. 적당하게 한 요정도? 기름이 달궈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겠습니다. 기름이 어느 정도 달궈졌다고 판단이 되면 다진 마늘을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들어간다. 다진 마늘을 기름에 잘 볶아줄 거예요. 살짝 갈색으로 변하기 직전까지 볶아주면 됩니다. 갈색으로 변하면 안 돼요. 자, 이제 슬슬 마늘 향이 올라오면서 갈색으로 변할랑 말랑 하고 있거든요. 오늘의 주인공 메뚜기들을 넣어줍니다. 들어간다. 자, 잘 섞어주세요. 잘 익을 수 있게 스털스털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소금 반 스푼 넣어줄게요. 들어간다. 요, 맛있겠는데? 진짜 맛있겠는데? 메뚜기가 익으면서 점점 붉게 물드는 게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메뚜기 안에도 아스타잔틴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이 아스타잔틴이 열에 반응하면서 점점 저렇게 붉게 물드는 겁니다. 자, 센 불에서 계속 볶아줘야 돼요. 마늘이 완전 바삭바삭하게 익을 때까지 같이 볶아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익은 메뚜기 마늘볶음에 간후추를 조금 뿌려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랜덤 메뚜기를 잡아다가 만든 메뚜기 마늘볶음이 완성됐습니다. 이거 진짜 옛날에 시골에 살던 분들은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이 메뚜기 볶음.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랜덤 메뚜기 마늘볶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김새를 자세하게 보여드리지는 못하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 가장 맛있기로 소문난 벼메뚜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엄청 오랜만에 먹어보거든요. 자주 먹고 싶어도 이게 잡으러 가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일단은 벼메뚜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냄새는 굉장히 고소하고 좋고요. 어서와요. 와. <laughs> 명불허전이에요, 명불허전. 진짜 벼메뚜기의 명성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곤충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제일 맛있고 이 맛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일 위는 당연히 벼메뚜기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지만 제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채널에서 벼메뚜기 먹어봤잖아요. 제일 맛있는 건 역시 벼메뚜기입니다. 매미고 산왕거미고 다 필요 없어. 진짜 벼메뚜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 벼메뚜기에 대해서 썰을 하나 풀자면, 제가 어렸을 때 어떤 예식장 뷔페에 갔는데 벼메뚜기 볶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벼메뚜기 볶음을 퍼다가 먹었는데 동네 동생 한 명이 그 예식장 뷔페에 같이 있었거든요. 제가 그걸 먹는 모습을 보면서 막 욱! 욱! 막 이렇게 신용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아, 이게 곤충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는 사람들한테 약간 좀 이 거부감을 없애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던 게 그 초등학교 때부터인 것 같습니다. 이 벼메뚜기를 먹으면서. <laughs> 아, 좀만 더 먹어보자, 벼메뚜기. 아, 너무 맛있다. 와, 진짜 고소해요. 와, 이 메뚜기 볶음이랑 마늘 후레이크랑 같이 먹으니까 와, 마늘도 엄청 크리스피하고 맛있습니다. 각시 메뚜기 먹어볼게요. 각시 메뚜기. 성충이 됐을 경우에는 송장 메뚜기 계열에 들어가는 그런 곤충인데 약충 시기에는 이렇게 색깔이 녹색 폼도 있더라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와요.
음, 얘는요 여러분들 벼메뚜기랑은 조금 다릅니다. 벼메뚜기랑 조금 다른 점이 뭐냐면 내장 안에 배설물은 완벽하게 이틀 동안 해감하면서 비워냈기 때문에 맛 자체가 다르다는 느낌보다는 벼메뚜기보다 고소함이 훨씬 덜합니다. 별로 안 고소해요. 별로 안 고소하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곤충 특유의 비린내라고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곤충 특유의 비린 냄새가 조금 더 올라오는 편입니다. 얘는 각시메뚜기는 진짜 그러네요. 여기 또 각시메뚜기 한 마리 있거든요. 먹어볼게요. 음, 확실히 고소한 맛이 덜해요. 송장 메뚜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의외다. 보통 송장 메뚜기는 장을 안 비우고 먹으면 쑥이랑 비슷한 그런 냄새가 나는 게 얘네가 그런 종류의 풀을 뜯어 먹습니다. 근데 지금 장을 완전히 비워내고 먹으니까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뻐슬뻐슬거리는 느낌도 없고 어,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도 벼메뚜기가 더 맛있어요. 자, 여러분들 제일 궁금했던 거, 요번엔 섬서구 메뚜기입니다. 섬서구 메뚜기. 방아깨비랑 굉장히 닮은 그 친구 있잖아요. 냄새는 별달리 다른 게 없고요. 어서와요. 음, 각시메뚜기랑 거의 흡사합니다. 벼메뚜기보다 고소함은 덜하지만 약간 미세하게 벼메뚜기보다 조금 더 많이 올라오는 곤충 비린내라고 해야 되나? 곤충 특유의 그 단백질 냄새가 있는데 각시메뚜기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 섬서구 메뚜기도. 여러분들 메뚜기계의 황제는 벼메뚜기로 확정됐습니다. 벼메뚜기가 제일 맛있어요. <laughs> 와, 씹는 질감부터가 달라 벼메뚜기들은. 와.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초원에 나가가지고 랜덤한 메뚜기들을 잡아다가 메뚜기 볶음으로 만들어서 먹어봤는데요. 역시나 벼메뚜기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벼메뚜기는 인간에게 잡아먹히기 위해서 태어난 애들인 것처럼 가지고 있는 고소함의 영역이 다르거든요. 조만간 벼메뚜기 한번 잡으러 가야 되겠는데요. 잔뜩 잡아다가 한번 제대로 볶아서 먹어보고 싶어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진짜. 네, 여러분들 이제 입안에 남아있는 이 벼메뚜기의 맛을 딱히 씻어내지 않아도 될 것 같지만 깔끔하게 씻어낼 때가 됐습니다. 콜라 한잔하고 가도록 할게요. 충근이 형이 선물해준 콜라거든요. 콜라 한잔 어서와요. 아, 깔끔하네. 와. 앞으로도 이렇게 특이한 식재료나 신비한 식재료 그리고 익숙한 식재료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대리만족 느끼실 수 있게 열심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 양일 동안 수원 메세에서 열리는 코리아 애니멀 포럼에 자산먹보가 부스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현장에서 첫 사인회도 하고 굿즈 제품도 판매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